대충대충포스트 뉴스입니다. 지난 12일 4년제 대학들의 2026학년도 수시모집 원서 접수가 마감됐는데요. 대전지역 4년제 대학의 경우 대부분 지난해에 비해 경쟁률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선 대전지역 4년제 대학 가운데 국립대와 사립대를 통틀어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대학은 우송대학교였는데요. 모집인원 1959명에 1만 7834명이 지원해 9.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8대1 경쟁률보다도 상승한 수치로 이는 대전 지역 대학 중 최고 경쟁률입니다. 다음으로 경쟁률 2위는 국립대인 충남대학교로 나타났는데요. 전체 3,357명 모집에 29,597명이 지원해 8.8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경우 10.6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한 바 있는데 지난해보다 경쟁률이 많이 하락했네요. 3위는 지역 내 다른 국립대인 한밭대인데요. 전체 2029명 모집에 1만 6명이 지원해 7.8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 경쟁률은 지난해 7.64대 1보다 소폭 상승한 수치라고 하네요. 경쟁률 4위는 대전대로 1744명 모집에 1만 1034명이 지원해 지난해 5.58대 1의 경쟁률보다 큰 폭으로 상승한 6.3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경쟁률 5위와 6위는 목원대와 배재대로 각각 6.04대 1과 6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목원대는 1899명 선발에 1만 1474명이 지원하면서 지난해 5.38대 1보다 배재대도 1863명 모집에 1만 1173명이 지원하면서 지난해 5.39대 1보다 각각 경쟁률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지역 4년제 가운데 경쟁률이 가장 낮은 대학은 한남대학교로 나타났는데요. 2,573명 모집에 1만 3,019명이 지원하면서 5.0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4.35대 1에 비해 경쟁률은 크게 상승했지만 다른 대학의 상승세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학과는 어떨까요? 어느 학과가 인기가 있었을까요? 대학별로 경쟁률이 높은 학과를 살펴보면 충남대의 경우엔 교과 일반 전형의 문화와 사회융합 전공으로 무려 52.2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충남대는 물론 지역 4년제 대학을 통틀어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과로 기록됐고요. 리더십과 조직과학 전공이 38.75대 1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밭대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산업경영공학과가 35.86대 1로 가장 높았고 수시 모집 경쟁률이 지역 4년제 대학 가운데 가장 높았던 우송대에서는 학생부 종합 서류형 전형의 외식조리학부, 제과제빵 조리 전공이 33대 1로 나타났습니다. 요즘 빵과 음식, 요리가 인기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몰린 듯 합니다. 대전대는 한의학과 고과 중점 전형이 20.20대 1, 20.20대 1로, 목원대는 애니메이션학과가 20.13대 1로, 한남대는 일반 전형의 간호학과로 17.5대 1, 배재대는 외식조리학과 16.2대 1로 각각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과를 살펴보니 대부분 취업률이 높은 학과를 선호하는 경향이 짙어진 느낌인데요. 그만큼 직장 구하기가 힘든 만큼 전문 직종의 학과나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학과 등 취업이 학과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다는 의미겠죠. 대충대충 포스트 뉴스 최재근입니다.